오, 이거 딱 맞는데?
자, 과연 라이언은 어떻게 될 것인가?
<laughs> 안 되지! 받아!
죽겠군, 라이언.
완전 마음에 들어.
버틸 수 있음 라이언?
저 왜 가? 저거를 왜 가?
자, 보여?
아니다. 뭐, 잘 갔다.
왜 와?
공 개공 아님?
음, 셀이야.
누가 하면 짤 수 있냐?
좋아.
잘 못히네.
어이구, 잘했네.
오, 이거 딱 맞는데?
아,
<laughs> 안 되지! 자, 가라! 자, 보여? 패스! 좋은 시합이었어.
오.
이렇게 하는 거다, 실수 알겠나?
이제 좀 살 것 같네.
오케이. 뭔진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케이라고 해둘게.
이런 씨발.
저, 저 영상 찍어가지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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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, 강,
나, 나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안 되지!
어, 어, 강자, 강자 시 지켜줘요.
찍, 찍고 있다, 지금.
어. 야, 그리고 막 물어, 물어보는 거지.
완전 마음에 들어.
어, 다음날 봤어? 야, 몇 분 못 쳐. 내 뭐 어떻게 했냐? 무슨 스킬 썼냐? <laughs> 아, 중앙 미자, 중앙.
엥?
빨리 밀고 끝내 뛸게.
그, 그래.
아, 까비.
시원하다.
아, 이런.
우수야!
<laughs>
더 연습하고 오라고.
빠졌네.
요, 이거 딱 맞는데?
아, 진짜 씨발 존나 역겹다 라이언 씨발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삭제 안 하냐 진짜.
삭제는 하지 않을 것이다. 왜냐하면은 게임이기 때문이다.
그렇지.
존나 역겹다 진짜 라이언. 와, 토 나온다. 뭐 이 새끼야.
이야, 진짜. <laughs> 진짜, 진짜 엄청나다.
<laughs>
이게 챔피, 어이구.
철상구는 무슨 철상구는 무슨 새끼야. 어쩌라고.
어이구.
시원하다.
오, 뭐야. 아이자 공이네?
뭐야 이거.
나 보여. 받아.
아니?
그냥 준수가, 준수가 평타 났어, 그냥.
간다 간다.
오우.
샬럿 간다, 샬럿 간다, 중앙에.
좋은 시합이었어.
이응, 이응.
해보자고.
없네?
존나 역겹다 진짜.
Good.
와, 개 역겹다. 토 나온다. 신이시여 왜 이딴 걸.
만들었으니까.
신이라니 디렉터겠지.
그는 곧 신이야.
완전 마음에 들어.
뭔, 뭐 앞에 병 붙이는데?
내려오는,
야, 근딜도 해보니까 나름 재밌네.
그럼,
어, 재밌긴 재밌지. 근데 잘못하면 계속, 계속 끔살 당함.
어.
안 되지.
조절 잘해야 돼.
안 아프죠?
이제 좀 살 것 같네. 해보자고.
아! 뭐야, 나 뭘 죽은겨? 트루퍼에 죽었는데?
뭘 죽었노?
가졌다 가졌다 가졌다.
아.
누굴 받았어, 근데?
호타루.
호타루.
빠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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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자. 트로 빠졌다. 오, 뭐야.
맞아.
시원하다.
너 자신 있니? 자신 있니? <laughs> 존나 역겹다 진짜.
일로 빠져봐, 일로 빠져봐, 일로 빠져.
이제 좀.
없네.
아, 역겨워.
역시.
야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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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아, 가지마, 가지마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너무 신났네.
그러게.
오, 이거 딱 맞는데? 러쉬 충돌.
안녕? 놓쳤네.
와호.
누워있어.
뭐 있어?
아, 티엔 있어, 티엔.
아자.
자, 보여.
던진다.
받아.
저,
아씨.
그쵸.
죽이고. 아이,
어, 비오이 뭐 어쩌라고.
오메야, 씨, 씨, 아기, 아기.
어쩌라고. <laughs> 개역겹. <laughs> 뭐 어쩌라고 새끼야. 어쩌라고.
어, 뭐야?
어쩌라고. 어쩌라고.
제대로 해보자고.
뭐지, 뭐에 죽었지?
안 죽겠네. 저, 빨리, 빨리, 빨리 씻냐?
빠지자, 빠지자.
야, 딜러, 딜러 죽었어. 딜러 하나 죽었어.
아우, 역겨워. 아우, 토 나와.
아이, 비오이네. 공을 써버리네. 존나 역겹다, 진짜.
안 되겠네.
갈라고? 갈라고? 갈라고?
<laughs> 진짜 개역겹.
<laughs>
아, 이게 그 러시 할 때 그냥 먼저 돌고 도- 돌고 딱 달려야 되는 거네.
아니, 아니, 그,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돼.
이지선 그 지 마음인데 이지선다다 이가 뭐가 어디로 갈지 모른다 이거.
음.
반, 반환으로 딱 빠져나오는 거야.
음.
그리고 처음부터 돌면 그때 바로 슈화 생긴다 이거.
음.
로드.
드래곤플라이.
빠이자.
다음 기회를 노리자고.
음.
러쉬, 사이, 워킹.
어우.
우, 토 나올라간다.
오.
피스트, 태클, 터치, 리치.
오.
러쉬, 충돌. 스매시.
완전 마음에 들어.
음, 안 아파. 피가 찬다. 피가 찬다.
이제 좀 살 것 같네.
<laughs> 맞는데 피가 찬다.
아, 이거 잠깐만. 뒤, 뒤가 지금.
그렇네, 뒤가 털리네.
내가 뒤를 봐야 되나? 내가 뒤 볼게.
아이씨.
아, 이런 뒤.
시원하다. 아, 지야.
아, 나 무슨 걸렸다.
작은 딜이라, 작은 딜이라 이거 너무 없어.
아, 이런.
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.
아, 영데스 깨졌어, 씨발.
이, 나도 영대.
아이자 공이다. 죽었군.
응. 핵펀치 맞추기 존나 어려운 것 같아.
핵펀치 보고 맞춰야지.
응.
안 되면 서든업하고 맞춰, 맞춰보던지.
응.
실민자로.
끝까지 포기하지 마. 위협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.
아니, 누가 띄우는, 누가 띄워주는 걸 좀 보던지.
줄?
응.
근데 니 띄워주려는데 니가 좀 한, 한 템포 빠르더라. 쓰는 게.
응.
어? 피스트! 하하, <laughs> 안 되지, 패스!
방어.
방어.
어?
어, 뭐야.
아, 못 끊었다.
나, 나 죽였어.
응, 우지 임팩트? 죽었네? 뭐야, 방어네? 올라가자.
올라가자. 바로 전업 가자.
자, 보여. 받아! 오, 이거 딱 맞는데?
보자까지 될라나? 시간이?
안 돼, 안 돼, 안 돼. 호자까지 안 돼.
일어나. 어, 바로 trooper 가야 돼, 이거 뭐. 이거 먹고 trooper.
호자면은 우리가 건물 딱 부쉈을 때 못해도 이십 초는 있어야 된다.
어.
넉넉 잡아 삼십 초 있으면 좋고.
완전 마음에 들어.
아, 내한테 오네.
스매시! 태클! <laughs> 안 되지!
모빌 잡아 이거 시야 좀 봐줘라.
저 위에 앞에 센트리 있다 이거.
아, 있네. Good.
어, 내 센트리 거랑.
살짝.
요, 이거 딱 맞는데? 킹! 피스트! 태클! 제대로 해보자고.
어.
스매시! 자, 잘 보라고!
존나 역겹죠?
이제 좀 살 것 같네.
내가 먼저 들어갈게.
아,
나가 나가 나가.
야, 빠질게. 어.
안 되겠네.
드래곤 플라이. 어, 레나.
아, 따고 나왔네. 질주도 있었네. 그럼 뭐.
오.
그쵸.
<laughs> 우, 이렇게.
<laughs>
오.
개 역겹다 진짜 씨발.
그는 토를 한다.
다 먹고 떨어져라.
어, 떨어졌어?
저, 저거, 저, 저거 경류 중이라서 끊어도 저, 저, 저 높이였어.
아하.
<laughs> 우.
토를 한다.
자, 보여?
좀 들어올 수 있냐?
자, 자! 태클!
간다.
들어갈게.
샬롬 묶었는데.
아씨. 아씨, 호자, 호자가 맞고 있다. 뭐, 못 단다.
이런.
시원하다.
뺀, 뺀다, 뺀다, 뺀다.
<laughs> 아, 이 새끼 또 콩말락하네.
내 모습이? 돈거리 쓰네, 니한테.
아니? 코인은 못 준다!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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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삼, 피십삼으로 살았어.
<laughs> 만족택. 미친, 씨발. 어, 사람들.
전지!
어, 아, 이거 유튜브 각이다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제대로 뽑았다.
<laughs>
원래? 이게 잡힌다고?
어, 뭐 죽었다.
이게 잡힌다고? 왜?
시원하다.
헛사이 워킹!
이제 좀 살 것 같네.
어, 아니?
뭐야?
우? <laughs>
승부수야!
아, 아니네.
찾았네. 우. <laughs>
이대로 질까봐 얼마나 걱정이 됐.